히브리서 11장 5절 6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여러분이 각자의 하나님 앞에 소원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항상 이 소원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 부탁을 드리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소원들 중에 가장 간절한 소원이 있다면 어떤 소원들일까요? 어떤 분들은 건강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사업의 성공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자녀를 위해서 하나님이 도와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이고, 여러 가지 소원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정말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일까? 제일 복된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한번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제게 깨닫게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친구들과 동행해 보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못된 친구하고는 함께 동행하기가 싫습니다. 만나면 상처만 주고 악 영향을 끼치는 친구들은 함께 동행하기가 싫어집니다. 함께 식사하기도 싫고, 함께 교제하기도 싫고, 함께 여행하기도 싫고, 다 싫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만나면 내 마음이 기쁘고 나에게 위로가 되고 힘을 주고 그런 친구가 있다고 한다면 동행하게 될 것입니다. 또 만나서 함께 식사하자고 하고 차 마시자고 하고 교제를 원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가? 이 주제를 가지고 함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주제로 오늘 히브리서 11장 5절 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에녹에 대한 이야기는 제일 먼저 창세기 5장 21절로 23절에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라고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 므두셀라의 아버지가 에녹인데요. 므두셀라는 969세를 살았다는 기록이 있죠. 엄청나게 오래오래 살았죠. 그런데 여기 에녹에 대한 기록을 보면은 첫째는 그가 믿음으로 300년이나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이런 기록이 있고요. 둘째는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즉 지상 어느 곳에서도 에녹의 모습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고 그의 무덤도 역시 없습니다. 창세기 5장 24절에 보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고통스러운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가셨습니다. 얼마나 좋을까요? 셋째는 에녹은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는 이 너무나도 귀하고 복된 증거를 지니고 있는 자였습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성령께서 히브리 기자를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증거하시는 말씀을 아까 우리가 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히브리 기자가 창세기 5장에 나와 있는 에녹에 대한 것을 주석하고 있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인 것입니다. 에녹의 믿음을 통하여 우리가 배워야 될 것은 제일 큰 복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 사는 사람들에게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분을 찾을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자 한다면 우리 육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내주하시는 하나님의 성령께서 언제 어디서든지 만나주시고 친히 동행하시고 더불어 교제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집에 귀한 손님을 모셔놓고 지금 손님이 왔는지 안 계시는지 그것도 의식하지 못하고 내가 지금 혼자 있는지 손님이 함께 있는지, 그럼 이 손님을 어떻게 대접해야 할 것인지 이런 것에 대한 전혀 아무것도 모른다고 한다면 그 손님에 대한 예의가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 즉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와 계신데 그걸 의식하지 못하고 산다고 한다면 이것 또한 그분에 대한 대접이 아닐 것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에녹에 관한 기록들을 살펴보면은 아까 창세기 5장과 그리고 히브리서 11장 그리고 신약 성경에 보면 유다서 14절과 15절의 기록이 되어 있는데, 유다서의 기록을 살펴보면 에녹의 예언을 소개해서 우리의 관심을 끌고 있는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보라, 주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셨나니 이는 뭇 사람을 심판하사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과 또 경건하지 않은 죄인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로 말미암아 그들을 정죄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에녹의 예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유다서에. 참 새롭게 발견했어요. 주님께서 천사와 의인들의 영혼을 포함한 수많은 거룩한 존재들과 함께 임재하실 때 거기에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평가를 받은 에녹이 이 사람들을 심판하는 그 자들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자, 이들이 심판할 사람들의 잘못이 무엇일까요? 거기에 보면 모든 경건하지 않은 일들과 이들이 주를 거슬러 한 모든 완악한 말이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매우 엄중하고도 엄연한 사실입니다. 이는 마지막 날의 최후의 심판에서 반드시 거론되고 하나님의 법대로 처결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말들이 요즘은 영상기기가 좋아서 그대로 녹화를 했다가 다음에 그걸 재생을 하면은 내가 말을 안 했다고 할 수도 없습니다.
나 그 말 안 했는데요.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영상이 그대로 녹화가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녹화한 그 영상도 그렇게 정확하게 재생을 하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언행을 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기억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자기 정치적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막말과 욕설을 공석에서 서슴지 않고 발설하는 자를 국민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별력이 없는 수많은 군중들이 그 집회에 모여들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사람을 영웅처럼 생각하고 그를 추켜 세우고 무분별하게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을 봅니다. 그러한 무례한 언행으로 군중들을 현혹하면서 자기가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러나 현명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령님께서 주시는 예리한 분별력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사람을 분별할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열매로 안다고 하셨습니다. 사람의 열매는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자기 악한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발산하는 말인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말인지 우리는 능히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러한 거짓 선지자들에게 속지 말고 이용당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다른 사람들은 어찌하든지 저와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인생의 목표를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를 오늘 읽은 히브리서 본문을 통해서 바르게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실감합니다. 그러면 내가 과연 어떤 인간이 되어야 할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사는 사람이라는 확실한 증거가 내게 있다면 얼마나 복되고 좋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죽은 뒤에 제 묘비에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이곳에 잠들다, 이러한 묘비의 기록과 그런 평가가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좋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 인생은 가장 성공적으로 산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히브리 기자는 히브리서 11장 6절에 해답을 줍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데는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믿음이 있어야 되는가? 그러면 무엇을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가? 첫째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믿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의 면전에서 내가 살고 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야곱의 아들 요셉이 보디발 아내 유혹을 받을 때 그에게 한 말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찌 득죄하리까? 지금 당신과 나 둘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그를 범죄로부터 지켜주고 자신을 성결케 할 수 있는 아주 본질적인 믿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뭘 믿어야 되는가? 하나님께서 항상 살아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여기 기록이 있잖아요. 6절 보면은 그가 계신 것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살아계셔요. 하나님은 이 세상 어떤 피조물에게 영향을 받지도 않으시고 또 스스로 존재하시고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 역사하시는 분이십니다. 어디서 건방지게 하나님을 자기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고 망언을 하고 착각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도할 때도 하나님을 향해서 명령하는 어조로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조종하는 것처럼 그렇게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나 그런 것들은 시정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위대하신 분이고 하나님보다 더 높은 어떤 피조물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뭘 믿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모든 언행을 친히 살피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시고 또 하나님이 칭찬하시고 상급으로 갚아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은 우리 지상에서 우리가 받는 누구의 상보다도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 대통령 상을 받은 사람은 사람을 죽였어도 그 상을 반납하면 형을 많이 감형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를 변호사에게 들은 적이 있습니다. 대통령 상은 그만큼 값어치가 있는 상입니다. 그런데 사람에게 받은 상은 그 가치가 한계가 있지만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 상을 받는 것은 영원토록 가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높은 분이고 가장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이 주시는 상을 받는다는 이 사실, 바로 이것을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사는데, 그런데 하나님이 눈에 보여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죠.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겠어요? 여러분, 어제는 우리 둘째 아들과 막내 아들이 저희 집에 와서 소갈비를 먹고 갔습니다. <laughs> 이놈들이 소갈비를 구워주니까 잘 뜯어먹더라고요. 여러분, 어디 가서 제 자녀들이 누구한테 대접을 잘 받았다고 하면 내가 대접을 받은 것보다 더 고맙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또 내가 더 잘 대접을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겠죠. 자, 그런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서 여기 보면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데 어떻게 상급을 받는 일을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을까? 눈에 보이는 내 믿음의 형제들에게 잘하면 바로 이것이 주님 앞에 잘하는 거예요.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내가 언제 주님께 먹을 것을 드렸고 입을 것을 드렸습니까?
내가 주릴 때 네가 먹을 것을 줬고, 내가 헐벗을 때 입을 것을 줬고, 내가 갇혔을 때 와서 돌아보았지 않았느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지체들, 믿음의 형제들, 그들에게 우리가 베푼 사랑, 하나님께서는 다 기억하시고 상급으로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가족들인 성도들을 사랑하고 보살피는 아름다운 일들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상주심을 믿고 기대하십시다. 여러분의 믿음대로 복된 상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을 항상 기쁘시게 하면서 늘 이 믿음으로 하나님과 평생 동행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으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내 평생 동안 매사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언행을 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도와주옵소서. 육신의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오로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주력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